자, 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 마운틴 고트 이인풀 백육십사 점. 어, 똑같네요, 저랑. 자, 미국인 플레이어와 해보겠습니다. 어, 육 번, 칠 번 올라갔어요. 자, 저는 십 번, 자, 오 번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자, 저는 십 번 하고, 오, 구 번 올라갔군요. 십 번 하고, 자, 이렇게 하면 칠 번이겠죠? 십 번, 칠 번. 자, 선택 확정하고요. 자, 십 점으로 점수 얻고요. 칠 번 올라가겠습니다. 구 번 올라갔고요. 자, 참 좋게 됐네요. 구 번, 구 번 이렇게 해서 자리 뺐을게요. 구 번, 구 번. 어, 이번엔 주사위가 잘 나왔어요. 어우, 칠 번도 올라갔습니다. 상대방. 자, 일단은 자, 십 번, 구 번 먹도록 하고요. 어, 시, 어, 일단은 자, 구 번, 구 번, 오 번 이렇게 올라가도록 할게요. 잠시 공격하는 걸 잊고 열심히 먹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아하, 십 번도 따라왔네요. 자, 팔 번, 육 번이죠? 자, 팔 번, 육 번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십 번, 아우, 십 번 하나밖에 못 먹어서 십 번은 기회가 되면, 음, 먹고 올라오면 좋은데, 어, 육, 삼, 일, 육 이렇게 있네요. 자, 십 번, 육 번 할 것 같죠? 자, 저는 육 번, 어, 육 번 올라갔고요. 자, 육 번, 팔 번. 자, 육 번, 팔 번 하겠습니다. 자, 십 번은 기회가 되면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자, 육 번, 자, 육 번, 자, 십 번, 오 번 이렇게 할게요. 세 번 올라갔네요. 어쨌거나 자, 한꺼번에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. 어쨌거나 자, 이거는 자, 육 번은 제가 먹을 수 있으니까 자, 육 번 이거는 사가 돼야 되겠죠? 사 번 해서 십 번 뺏겠습니다. 자, 육 번 뺏을 거고요. 자, 십 번도 내려오세요. 자, 종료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 번, 칠 번지 서서히 따라가겠습니다. 자, 십 번 올라왔고요. 올라가라고 하고요. 자, 칠 번 올라가고요. 자, 자, 육 번, 육 번, 육 번 이렇게 할까요? 자, 다시 시작. 자, 육 번, 육 번, 육 번 하겠습니다. 자, 육 번 세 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냥. 자, 상대방은 좀 해야 될 게 많아요, 지금. 자, 육십이 대 오십오. 하, 자, 이거 바꿀 수 있고요. 자, 구 번, 칠 번, 자, 육 번, 오 번, 자, 자, 팔 번, 팔 번, 오 번. 자, 육 번 바쁘네요. 일단 이거 육 번으로 바꾸면 팔 번, 오 번, 어, 팔 번, 팔 번, 오 번인데, 자, 선택 확정. 일, 이, 사, 육 번입니다. 일, 이, 칠 번이죠? 칠 번, 육 번 하겠습니다.
자, 상대방은 육 번 두 번 먹었네요. 어, 저는 오, 칠, 팔, 오, 칠, 팔 먹어야 되고요. 오, 칠, 팔. 상대방은 오, 구, 팔. 자, 구. 자, 일단 십 안 되고, 어, 십 되는군요. 십 되고요. 칠, 칠 되고요. 자, 칠 되고요. 구 되고요. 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상대방은, 자, 저는 칠, 칠 네 개나 먹었네요. 이 사람이. 자, 이 사람은 팔. 음, 십을 세 개나 먹었네요, 저긴. 자, 자, 그러면 저는 십을 먹고 육을 먹고 하면 되겠네요. 자, 십을 먹고 육을 먹고 하겠습니다. 백 점이고요. 사사사사 팔팔이네요. 그러면은 팔팔 가져가세요. 팔팔. 자, 저는 팔 쫓아내고요. 자, 육 먹겠습니다. 자, 육은 이제 없어졌고요. 자, 오 빼고 제가 다 먹었네요. 자, 오 빼고 제가 다 먹었어요. 상대방은 오 하나 먹으면은 보너스 타일 하나 가져가는데 가져가라고 그러죠 뭐. 자, 많이 안 중요해요. 자, 이렇게 하면 제가 다 먹었습니다. 자, 게다가 자, 오 한 번 더 먹겠습니다. 자, 오, 육, 칠, 팔, 구 제가 다 먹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칠, 팔 하나씩만 더 먹으면 보너스 타일 하나 더, 더 가져올 수 있어요. 어허, 저쪽 플레이어가 두 개씩 또 먹었군요. 그래서 백삼십육 대 백이십팔이네요. 자, 자, 그러면 저도 자, 팔, 칠, 자, 저도 두 개. 그러면 끝나는 조건이 거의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이겼습니다. 자, 두 개씩 아주 치열하게.
이렇게 한 결과, 자, 백오십칠 대 백이십팔 이렇게 자, 승리를 거뒀네요. 자, 육짜리를 일곱 개나 가져왔네요. 제가 다 뺏어왔네요. 자, 육짜리 일곱 개, 그 다음에 구, 십, 세 개씩 자, 이렇게 뺏어온 게, 어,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자, 이렇게 하니까는 재밌네요. 마운틴 고트 이인풀이었습니다. 머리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